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9월 월삭 새벽기도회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88장 함께 찬송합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2025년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반년이 지나고 9월의 첫날을 주님 앞에 예배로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날에 인도하심을 또 섭리하시고 인도하심을 늘 경험하며 살아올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9월 한 달도 하나님 새로 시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 무릎으로 나아가는 한 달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더 그렇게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께 의뢰하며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삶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주님을 믿지 못하는 죄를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2000년 전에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의 보혈로 우리를 덮으시며 하나님께서 온전케 하시고 구별두게 하심을 확신하고 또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렇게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고 외로울 때 좋은 친구가 되시는 주님이시라고 우리가 찬양하며 고백했는데, 언제나 그 주님의 사랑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고 비교할 수 없음을 늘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 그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악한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 때에도 예수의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시고 예수의 은혜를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지혜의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마음의 결단을 이루는 이 아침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11절은 함께 읽고 아멘 하십시다. 먼저 1절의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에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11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세 번에 걸친 전도 여행을 끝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동역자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서 이제 결례를 행하고 있었는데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주동이 되어서 그곳에 소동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체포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체포돼서 잡혀가다가 기지를 발휘해가지고 군중들 앞에서 변명할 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변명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자신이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는지 그리고 그분이 자신을 통해서 어떻게 일하셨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지요. 연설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작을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내 얘기 좀 들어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 연설 내용 중에 자신이 예수님과의 첫 만남에서 던졌던 두 가지 질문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으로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만난다면 무엇을 질문해야 할지를 알 수 있다고 봐요. 우리 또한 주님이 만나 주신 거죠. 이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 형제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형벌을 받게 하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 가고 있는 중에 예수님이 만나 주신 거지요. 우리 또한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면 무엇을 질문해야 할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아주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사도 바울은 연설의 서두에서 자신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난 사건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그래서 죽음으로 내몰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그 길에서 이 바울을 만나 주셨어요.
그래서 빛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먼저 청년 사울에게 이렇게 질문하시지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청년 사울이 깜짝 놀랐어요. 땅에 쫙 납작이 엎드려 있죠. 그러면서 한 첫 번째 질문이 주님 누구시니까 입니다. 이 질문은요, 그가 사도가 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그의 내면에서, 그의 안에서 일어나는 질문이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어떤 값을 치르고서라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깊이 알고 싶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쓴 빌립보서 3장에 보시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내가 그것을 확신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물론 예수님을 알고자 하는 이러한 열망은 바울에게만 있었던 것은 아니죠. 사도 베드로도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격려하기 위해서 쓴 그의 편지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권면했지요. 베드로후서 3장 18절 말씀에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묻고 배우는 과정이라고 봐요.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도 끊임없이 바울이 예수님께 드렸던 이 가슴 벅찬 질문을 계속해서 반복해야 할 것이라 봅니다. 주님, 누구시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와 왕이 되심을 날마다 새롭게 배우고 경험해서 그분께 합당한 존귀와 영광을 돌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그러한 존귀와 영광을 날마다 돌려드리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첫 번째 질문이 뭐라고요? 주님 누구시니까? 이거는 마음속에 새겨놓으셨어요? 누가 툭 치면 툭, 주님이 툭 치면 툭 나오는 거예요. 주님 누구시니까? 청년 사울의 이 주님 누구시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답해 주시지요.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이 답변을 듣는 순간에 이 청년 사울은요, 자기가 박해하려던 예수님이 이스라엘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됐어요. 사람들에게 오해받고 멸시받고 죽임을 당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부활의 능력으로 일으켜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분의 가르침이 모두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주셨죠. 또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입증해 주셨죠. 청년 사울과 예수님의 만남은 이렇게 자기 안에 있던 무지와 그리고 오해를 몰아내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되는 그런 사건이 됐어요. 그리고 이 청년 사울은 한 가지 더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게 된다면 우리의 삶이 바뀌게 돼 있어요. 가치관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세상을 보는 시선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왕이신 예수님만을 위해서 살기를 열렬히 소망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시간과 물질 또 은사와 달란트 이 모든 자원들을 지금까지는 내 욕망대로 내 뜻대로 사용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은 겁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서 내 남은 삶이 다 사용되어지기를 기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아예 송두리째 받으셔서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시기를 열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한 열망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만난 이 청년 사울처럼 예수님께 묻게 되는 거지요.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은사가 오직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는데, 드러내는데 쓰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질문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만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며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묻고 또 물어야 합니다. 이 질문들에 대한 바른 답을 얻어서 그 답에 합당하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를 너무나도 기뻐하실 거예요.
오늘도 이 청년 사울이 예수님과의 첫 만남에서 던졌던 두 질문, 일생 동안 반복했던 그 질문들을 우리 믿음의 삶의 질문으로 삼고, 그래서 묻고 답을 얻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된 믿음의 삶을 힘써 살아내시는 우리 만나교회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주님 누구시니까, 주님 무엇을 하리까, 두 가지의 질문을 가졌던 청년 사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해서 열정적이었던, 열심이었던 이 청년 사울이 예수님과의 첫 만남에서 했던 그 두 질문을, 그리고 일평생 그 마음속에 계속해서 묻고 답을 얻어 그 힘을 가지고 그것으로 합당하게 살아내는 믿음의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처럼 오늘 우리들 또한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기를 소망하며 열정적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는 그 마음속에 주님 누구시니까, 주님 무엇을 하리까 묻고 또 묻고 답을 얻어서 그 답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 인생, 남은 내 인생 예수님만을 위해서 사용되어지기를 열망함이 우리 안에 계속 샘솟듯 일어날 수 있도록, 그 열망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께 사용되어지는 복된 믿음의 삶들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으시길 원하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 한 곡 부르고 축도로 예배는 마치고요. 그리고 짧은 시간이나마 들려진 말씀, 깨달은 말씀을 붙잡고 9월 한 달을 위해서 또 남은 6개월 반년을 위해서 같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찬양하십시다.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축복 충만케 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열심히 했던 그 청년 사울이 예수님과의 첫 만남 속에 했던 그 두 가지의 질문, 주님 누구시니까?
주님, 무엇을 하리까? 이 두 질문을 가지고 우리도 주님을 만나며 만나주신 주님 앞에 질문하며 주님께 답을 얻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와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학업과 저들의 삶의 터전 위에, 우리 만나교회 위에, 이 나라와 민족 위에, 저 북녘 땅에 있는 믿음의 형제자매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도 세계 각처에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힘쓰며 애쓰시는 사랑하는 선교사님들 머리머리 위에, 특별히 탄자니아 무빙처치와 하바리 언제마 사역과 김병국 송은희 선교사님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짧은 시간에만 말씀을 붙잡고 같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아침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합당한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는 청년.